안녕하십니까, 성기입니다. 여기 오늘 그 주차장에 대해서 좀 불편하신 분들이 많으시죠? 여기 그 집회 관련해서. 그래서 오늘 제가 이 영상을 통해서 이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려고 하는 이 주차장, 한남동 730 주차장의 모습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 주차장이 어디 있냐 하면, 바로 이 한남초교, 길 건너편에 있어요. 이제 이쪽 육교로 건너가게 되는데, 이쪽 모여있는 곳이 이제 한남초교거든요. 한남초교 정문인데, 바로 이 육교 맞은편 건너편에 있는 게 이게 이제 한남동 730 주차. 그래서 이쪽에 한남초교는 이제 뒤편으로 가는 이제 이쪽 입구 쪽이 돼요. 그러니까 소규모 집회가 일단 이 길로 올라오는 길 쪽에 이제 그 아래쪽에서 하단부에서 한번 막아보자 하는 사람들의 이 모임입니다. 이렇게 공수처가 만약에 온다 그러면 이 하단부 쪽에서 어떻게 알고 한번 막아보자. 그리고 저쪽 뒤로 연결되는 쪽에 이 길을 한번 뭐 막아보자. 뭐 이제 이러는 거죠. 근데 약간 좀 갈려있는 그런 느낌이 좀 있는데, 제가 봤을 때 이쪽으로 올 가능성은 되게 좀 희박합니다. 사실 희박하고. 예. 그래서 이쪽에 집회가 지금 하나가 이렇게 있는 상황이고, 저 관조 저 앞쪽으로 가는 이쪽 저 위쪽은, 저쪽 위쪽은 지금 절로 올 가능성이 사실 더 높습니다. 예. 근데 730 주차장이 되면 어차피 길이 이쪽 그 우측편이기 때문에 저쪽 집회를 하려고 하는 쪽으로 올라간다 그러면 그냥 이쪽 길로 올라가면 돼요. 이쪽 길로 쭉 올라가서 저 위에 이제 육교가 하나 있습니다. 그럼 저 육교에 가서 건너서 가시면 됩니다. 예. 그 집회는 저쪽에서 하니까요. 예. 그러니까 지금 다니는 길이 이쪽 길만 이제 이렇게 다니고, 예, 저쪽 그 인도는, 예, 못 다녀요. 예, 저쪽 인도는. 그러니까 이쪽 인도로만 다니기 때문에 730 주차장 되시면 그 주차장 나오셔서, 예, 여기 지금 다니시는 분들 있죠. 예, 이쪽 인도로 해서 그냥 쭉 올라가시면 됩니다. 그러니까 여기가 이제 지금 이렇게 보셔서 그런데, 이게 이제 북쪽이에요, 북쪽. 예. 그리고 이게 이제 그 경사가 진 언덕입니다. 이게 언덕에서 지금 차들이 내려오는 거예요, 이게. 예. 그래서 살짝 비스듬한 언덕길을 쭉 올라가시면 이제 저 위에 지금 그 집회하는 쪽, 예, 거기가 이제 있는 거고요. 예. 지방에서 오신다 그러면 아무튼 요 주차장이 가장 가까워요. 그래서 요 육교 건너서 가면, 예, 바로 여기 한남초교랑 이쪽 소규모 집회 있는 쪽이 바로 연결되는 곳이 여기 한남동 730 주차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예, 그러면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